안녕하세요. 고모네 공부방 고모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바쁜 초등학생을 위한 빠른 독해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책은 요즘 후기를 보니까 초등학교 1학년 엄마가 이 책을 보고 이런 얘기를 쓰셨더라고요. 엄마가 시키지 않아도 뚝딱 한다. 그리고 또 초등학교 2학년 어떤 엄마가 후기를 올리신 걸 보니까 독해책을 굉장히 많이 시키신 모양이에요. 그런데 다른 독해책 그닥 좋아하질 않았는데 이 책은 매일매일 독해를 챙겨서 공부를 하고 있다네요. 저희들이 이 기획한 의도에 맞게 정말 잘 사용하고 계신 것 같은데, 읽는 재미를 높인 초등 문해력 향상 프로그램이잖아요. 읽는 재미를 어떻게 높였을까요? 어떻게 부담 없이 재미있고 궁금해서 자꾸 읽고 싶다고 할까요? 첫 번째 그 비밀은 뭐냐 하면 이 내용입니다. 여우와 두루미, 그 다음에 욕심쟁이와 땅콩, 이게 전래동화, 과학 상식, 사회 상식, 또 이솝 우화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북극곰 털이 흰색이 아니라고? 코딱지에게 고마워해야 한다고? 이런 식으로 이 지문들이 굉장히 재미있는 지문들이고 글 자체도 굉장히 좋은 문장으로 되어 있어서 술술 읽히는 문장이에요. 그것이 가장 큰 이 책의 힘이지만 또 한 가지의 힘은 이 문제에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은 문제가 사지선다나 오지선다로 해가지고 굉장히 복잡하죠. 그런데 이 책은 이지선다예요. 사냥꾼은 살려달라는 호랑이의 외침을 들었어요. 나무꾼은 살려달라는 호랑이의 외침을 들었어요. 뭘까요? 둘 중에 하나만 고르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3번도 사고력 문제도 호랑이는 어떤 표정으로 말했을까요? 라고 했을 때 슬픈 표정으로 뻔뻔 둘 중 하나만 고르면 되기 때문에 틀린 답을 읽느라고 고통스러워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읽는 재미, 풀 때도 술술 풀면서 성취감을 준다는 거, 이게 이 책의 장점인 것 같아요. 이 책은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로 구성되어 있는데 일단 1단계, 2단계는 초등학교 1학년, 2학년용입니다. 그런데 독해를 정말 싫어하는 3학년 어린이들이 봐도 되고요. 3단계, 4단계는 3, 4학년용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3, 4학년용이라는 거는 이게 초등 교과 연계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 국어사회 과학 지식과 연계된 부분이 이 해당 학년에 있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1학년, 2학년 어린이들도 잘한다면 3단계, 4단계로 넘어가도 되고, 3, 4단계라도 아이가 긴 글을 읽기 싫어한다면 1, 2단계부터 시키는 게 필요합니다.
네, 그리고 이 책을 보실 때 처음부터 읽지 마시고 목차를 보여주면서 아이가 원하는 것부터 읽게 하는 선택권을 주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아이들이 읽고 싶어 한 거기 때문에 스스로 선택한 것이기 때문에 문제 풀 때도 좀 더 자기의 주도권, 공부의 주도권을 주면서 진행하면 좀 더 자신감도 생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유튜버 흉내를 내거나 아나운서 흉내를 내는 것처럼 여러분의 스마트폰으로 아이들이 낭독하는 모습을 여기 다음 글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라고 써있죠. 소리내어 읽을 때 촬영을 해주세요. 그러면 또박또박 읽기도 하고 또 본인이 읽은 내용을 다시 들으면서 두 번 읽을 수 있는 기회도 됩니다. 이것은 국어 공부뿐만 아니라 영어 공부할 때도 스스로의 목소리를 녹음해서 다시 들어보는 게 도움이 되잖아요. 그런 즐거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교실에서도 사용하고 싶은 책이라고 초등학교, 중학교 선생님들이 강력 추천하셨네요. 결론적으로 또, 요거 어떤 선생님이 이 독해 책들 4권을 분석해 놓은 게 있는데 거기에서 아이들 흥미도에서는 이 책이 단연 1등이었다고 하네요. 그만큼 재미있고 궁금해서 자꾸 읽고 싶은 독해책 한번 같이 어머니와 함께 공부해 보면 어떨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